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남지역 인재 육성의 산실인 국립경북대학교의 많은 자랑거리가 있지만 이번에는 지난 10월부터 내년 3월 말까지 신라 황금 문화와 유리의 길을 찾아서라는 주제로 열리고 있는 특별 전시회 소식을 전합니다. 신라 문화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경북대학교 박물관에서 이종권, 최교훈 두 기자가 전합니다. 경북대학교라고 하면 옥수수 박사 김승건 교수를 기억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아프리카와 빈곤 지역민들의 주요 식량인 옥수수의 품질 개량과 보급으로 굶주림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한 공로로 노벨상 후보에까지 오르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훌륭한 스승의 가르침으로 나라의 동량들을 배출하여 온 우리나라 명문 대학 중 하나입니다. 지난 10월 19일부터 시작한 특별 전시 행사가 열리고 있는 경북대학교 박물관입니다. 한국과 중앙아시아, 중국 수교 30주년 기념 실크로드 전시회인데 일부 유리 길에서는 로마와 페르시아 그리고 이슬람 문화의 유리 공예품 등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 중국, 한국, 일본으로 전해지는 실크로드 문화와 문명 교류의 자취를 알 수 있습니다. 2부 신라 황금 문화는 카자흐스탄 이식 고분군에서 출토된 황금 인간과 아프가니스탄 금관, 신라 금관, 금동 허리띠, 장신구 등 고대 기술 복원으로 제작된 작품들을 볼 수 있으며 신라가 유라시아를 향하여 열린 국가였음을 밝혀지게 되고 특히 신라의 황금 문화와 유리가 이입되는 과정과 역사적 배경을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이 전시회는 2023년 3월 말까지 지속될 예정입니다. 1959년 개교 13주년 기념으로 개관한 이 박물관은 대구 경북 지역의 각 유적에서 발굴 조사에 출토된 유물을 중심으로 시대별로 전시되고 있습니다. 야외 박물관에서는 고려시대의 특징이 잘 드러난 인흥사지 3층 석탑, 대구 석빙고 비 등 석조 유물 100여 점을 볼 수 있어 역사적으로 가치가 높은 박물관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인문대학을 비롯한 20개의 학부와 대학원, 상주 캠퍼스 등 좋은 환경 속에서 오늘도 진리, 긍지, 봉사의 교훈 아래 애국과 면학의 정신으로 정진하는 젊은이들의 기상을 말없이 바라보는 구한말 청년 항일의병대장 성암 장윤덕 의사 순국비 앞에서 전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